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ajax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jax는 어, Asynchronous JavaScript and 엑스엠엘입니다. Asynchronous 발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Asynchronous. Asynchronous.
Asynchronous는 어, 비동기라는 뜻이죠. 동시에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바스크립트에서 사용하는 기술이고 엑스엠엘과도 관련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ajax라는 것은 그 전체적인 페이지를 로딩을 하지 않고 비동기적으로 데이터를 가져와서 어, 부분적인 사이트의 변경을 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와 같이 아이디를 중복 체크하는 경우에 어, ajax를 사용을 하는데요. 어, 이와 같이 이 아이디 대소문자 포함 이분의 span으로 태그로 감싸진 이 영역을 어, ajax를 이용을 해서 아이디 중복 체크를 해서 이 내용을 바꾸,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뭐 이렇게 킹초보라는 단어를 음, 아이디를 놓고 이렇게 중복 체크 버튼을 갖다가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서버로 어, 요청을 하는 거죠. 이 아이디가 존재하는지 중복되는지 이런 도메인을 놓고 check 아이디라는 뭐 피에이치피라는 걸 호출을 해서 어, 그 다음에 어, 이 킹초보를 갖다가 여기다가 같이 담아서 뭐 get 방식이든 어, post 방식이든 던져 가지고 음, 체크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서버에서는 어, query를 하겠죠. select count해서 멤버에 킹초보라는 아이디가 몇 개나 있는지 체크를 하고 어, 중복 여부를 갖다가 회신을 해주겠죠. 웹 서버에다가. 그러면은 디비 서버에서 결과를 앱 서버에서는 다시 response 전달을 해줍니다. 중복되었다, 중복되지 않았다. 그러면은 이제 음, 어, 음, 이 span DOM 객체에 접근을 해서 text content 어, 영역에 그 사용이 가능한 아이디입니다라고 넣어주면은 우리 눈에 이제 이, 어, 이 부분이 바꿔서 보여지는 거죠. 이 span 영역만, span의 text content 영역만 바꿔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용이 가능한 아이디입니다. 아니면 뭐 중복되었다 하시면 중복되었습니다. 아, 다른 아이디로 해보세요. 뭐 이런 식의 메시지를 갖다가 아, 이 영역에다가 뿌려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코딩을 통해서 음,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